당신에게 꿈이 있습니까? 라는 문장을 우연찮게 봤었다. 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며 산책을 걸었는데 난 여전히 꿈을 위해 도전 중이라는 생각을 했다. 내가 현재 유튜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꿈의 일부분이 아닐까 생각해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다. 다들 각자 본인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을 할 텐데 아마 내가 느꼈던 것처럼 성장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는 분이 있을 것 같다. 매일 열심히 일해도 좀처럼 삶이 나아지지 않고 계속 실패만 반복하는 느낌인데 나는 서울 상경하고 영업 조직에서 일하면서 분기별로 한 번씩은 나아지지 않고 실패만 반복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다. 힘들고 지칠 때 내게 힘이 됐던 이야기는 바로 모소 이야기였는데 오늘은 모소 이야기를 말해보겠다. 중국의 동부 지방에 새로 이사온 장사꾼이 있었다. 그의 눈에는 무엇 하나 신기하지 않은 것이 없었다. 그런데 아무리 보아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할 게 하나 있었다. 그 지방 농부들이 대나무를 키우는 방법이었다. 농부들이 심은 대나무는 다른 곳과 달리 제대로 자라지 않았다. 자라기는커녕 싹 하나 제대로 틔우지 못했다. 공들여 심어 놓아봤자 깜깜무소식이었던 것이다. 장사꾼이 농부들에게 어째서 그런 대나무를 심는지 물었지만 그들은 빙긋이 웃기만 할 뿐 별다른 설명을 하지 않았다. 한 해가 지나도 대수는 돋지 않았다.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였다. 장사꾼은 그것을 보면서 농부의 어리석음을 탓했다. 대나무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했다. 사 년이 지났지만 대나무는 여전히 순을 내지 않았다. 그러나 농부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신들이 할 일을 계속했다. 그런데 오 년째가 되자 대나무 밭에서 갑자기 죽순이 돋기 시작했다. 그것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한꺼번에 많은 대나무들은 마치 마술에 걸린 것처럼 하루에 한 자도 넘게 자라기 시작했다. 육 주가 채 되기도 전에 십오 미터 이상이 자라나서 빽빽한 숲을 이룰 정도가 되었다. 농부들은 그제야 칼을 꺼내 들고 대나무를 베어냈다. 장사꾼은 그 광경을 도무지 믿을 수 없어 한 농부에게 물었다. 자네는 잘 모르겠지만 모소라는 이름을 가진 이 대나무는 순을 내기 전에 먼저 뿌리가 땅속으로 멀리 뻗어 간다네. 그리고 일단 순이 돋으면 길게 뻗은 그 뿌리들로부터 엄청난 자양분을 얻게 되어 순식간에 키가 자라나는 것일세. 오 년이라는 기간은 말하자면 뿌리를 내리는 준비기간이라고 할 수 있지. 모소대나무는 심은 지 사 년 동안 전혀 자라나지 않는다. 오 년째 되는 해에 자라나기 시작해서 육 주 만에 십오 미터 이상 자란다. 나는 모소 이야기를 듣고 눈에서 눈물이 났었는데 왜냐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다. 좋아서 시작했는데 포기하지 못하는 내가 너무 미웠고 명절마다 창원 내려가서 부모님 눈치를 보는 내가 싫었다. 영업 시작하고 몇 년째 되지 않아 돈을 크게 번 사람들이 미웠다.
그렇지만 난 그들을 미워한 적은 없고 오히려 그들 덕분에 꿈을 놓지 않을 수 있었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만 생각하며 시간을 보냈다. 지금도 한없이 부족한 투성인 내가 싫을 때가 가끔 있지만 그럼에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모소 이야기처럼 나도 모소대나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본다. 제 글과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지금은 많이 힘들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간 십오 미터 이상 자라나는 시기가 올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다. 그러니까 무슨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. 그럼 오늘도 치훈이의 일기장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